Perplexity 구글을 위협한다. 새로운 검색 시장의 지각변동. 구글 이제 끝났다고요? 이 검색 엔진 에이아이로 답까지 줍니다. 이름은 Perplexity. 이천이십오 년 검색 시장에 새로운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Perplexity AI. 이 서비스는 구글처럼 링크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바로 요약된 답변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실시간 출처까지 달려 있어요. 뉴스, 블로그, 논문까지 모두 요약해서 한눈에 보여주죠. 퍼플렉서티는 단순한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지피티 포, 클로드 삼, 미스트럴 등 여러 모델을 통합 적용해서 가장 정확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뽑아냅니다. 그럼 구글은 뭐가 다를까요? 구글은 여전히 광고 기반, 링크 기반이에요. 정보는 많지만 정리는 사용자의 몫이죠. 반면 퍼플렉서티는 질문하면 요약된 정답을 주는 AI 검색 비서입니다. 사용자 경험도 다릅니다. 광고 없고 시끄럽지 않고 연구자, 기획자, 직장인들에게 딱 맞는 구조입니다. 이제 검색은 링크 나열에서 지식 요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검색의 미래를 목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Perplexity, 그 이름을 기억하세요. 검색 시장의 새로운 주인공이 될지도 모릅니다.